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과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교독하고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팔 페이지, 이십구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구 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교독하고 또 마지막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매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이 시간은 우리가 기념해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셋째 주가 되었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 서서히 한 해가 저물어 가는 것 같습니다. 또 두 주만 있으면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달인 십이월이 다가옵니다. 아, 보통 연말이 되면 이천이십오 년의 개인 다, 다이어리와 또 달력을 준비하곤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신년 달력을 보면 제일 먼저 유심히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빨간 날입니다. 예, 이천이십오 년도 공휴일이 언제인지 또 달력에 그 빨간 날과 또 개인의 그 기념일들이 언제인지 확인합니다. 개인의 생일과 또 가족의 생일, 결혼 기념일이 여러 가지 그런 기념일들을 달력에 체크하고 또 그 기념일들을 기다리곤 합니다. 기념일은 기쁜 날이고 또 아주 특별한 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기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삼십팔 편 옆에 표제어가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의 기념하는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제목의 뜻은 다윗이 하나님을 기념하는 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삼십팔 편에 다윗이 하나님을 기념하는 시라고 제목으로 쓰여진 것은 제목만 보면 다윗의 인생의 성공과 최고의 업적을 기념하는 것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삼십팔 편의 말씀의 그 전체 내용에는 기념하는 내용이나 기쁘고 희망적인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본문 내용의 전체를 묵상하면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온통 다윗이 자신의 죄를 아파하고 또 회개하고 슬퍼하며 아주 고통하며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팔 편은 개인의 탄원시로 분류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고통하며 탄식하는 내용을 시로 만들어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울부짖는 찬양이며 또 자신의 아픈 과거를 기억하며 죄의 심판을 받았던 그 고통의 시간을 반복적으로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시편 삼십팔 편은 다윗이 과거에 지나온 인생을 되돌아보며 자신이 죄를 지었던 가장 큰 실수와 또 잘못들을 시로 만들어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알리며 그것을 예배 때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어쩌면 잘 우리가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자신의 실수와 죄를 기념하고 후손들에게까지 기억하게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수능 시험이 있었습니다. 수능 과목 중에 한국사라는 그런 과목이 있었는데요. 그 한국사가 우리나라 역사를 공부하는 과목입니다. 한국사의 내용은 한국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후대에게 물려주며 민족의 정체성을 계승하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후대들이 선조들의 과오를 배우고 과거의 뼈아픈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한국사라는 역사 과목을 통해서 후손들이 기억하고 공부하는 것입니다.
비록 과거의 역사를 보면 선조들의 잘못된 정치와 사리사욕을 위해 탐관 오리들이 득세했던 그 아픈 역사를 공부하고 나면 가슴도 아프고 또 괴롭고 생각하기 싫은 그런 역사지만 과거의 아픈 역사를 배우며 다시는 후손들이 그 잘못을 반복하지 않게 하는 것이 역사를 공부하고 배우는 궁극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과거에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일제 치하에서 나라의 주권을 잃고 지배를 받았습니다. 주권을 빼앗기게, 빼앗기면 안 된다라는 것을 역사를 통해 가르치고 또 후손들이 반복적으로 마음에 새기며 다시는 우리 민족이 그 치욕스러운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윗은 자신의 과거를, 과거의 삶을 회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죄를 짓고 그 죄의 대가로 여호와 하나님의 분노와 그 심판이 얼마나 두렵고 또 무서운지를 후대에게 분명하게 선포하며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이 성한 곳이 없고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뼈에 평안함이 없다는 의미는 자신의 잘못을 뼈저리게 실감하며 그 죄를 뉘우치며 회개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다윗은 죄악의 뼈저린 아픔을 후손들에게 드러내고 자기 자신처럼 하나님 앞에서 반복적으로 죄를 반복하지 않기 위한 간절함으로 자신의 죄를 기념합니다. 이것이 오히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또 진실한 신앙인임을 우리가 알 수 있으며 반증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이스라엘 왕인 다윗의 위대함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구체적으로 다윗이 기념하는 그 위대한 신앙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 절부터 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아멘.
다윗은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자신의 큰 죄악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나를 책망하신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절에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며 주의 손이 다윗을 심히 누르시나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절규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른다라는 표현은 원어의 의미로 화살이 내 살을 뚫고 나갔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표현은 전쟁터에서 나를 공격하는 그 적들의 날카로운 또 예리한 그 수많은 화살이 내 살을 뚫고 나가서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고 또 만신창이가 되어서 죽음 앞에 서 있는 그 상황을 아주 자세히 묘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다윗을 공격한 그 대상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신뢰하는 하나님입니다. 과거에 세상에 유행했던 씨씨엠 찬양 축복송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그런 찬양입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드라마에서도 사랑하는 연인끼리 아주 로맨틱한 사랑의 장면을 표현하는 그런 장면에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는 반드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죄에 빠져 우상을 섬기며 죄의 자리에 지금 앉아 있다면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무서운 심판과 징계를 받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징계와 심판을 받는 다윗은 과거의 그 고통을 아주 적나라하게 삼십팔 편을 통해서 표현하며 후손들에게는 절대 죄를 짓지 말라고 아주 간절히 호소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의 심판과 그 징계는 매우 두렵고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받았던 경건한 또 진실한 다윗이 어쩌다가 이렇게 큰 죄를 지었을까요? 그가 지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죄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사무엘하 십일 장을 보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동침하고 아이가 생긴 것을 알게 되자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하여 전쟁 중인 우리아를 잠시 불러 밧세바와 동침시키려고 애를 썼으나 계획된 대로 되지 않자 요압에게 편지를 보내어 계획적으로 우리아를 암몬과의 전쟁 중에 위험한 곳에 두어서 죽게 만드는 간음죄와 또 살인죄를 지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실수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아의 다윗, 우리아의 그 군사는 다윗의 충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부하의 아내를 오랫동안 간음하고 아이가 생기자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서 우리아와 그를 따른 젊은 군사들을 죽이게 했습니다. 또 그 다윗의 부하들을 살인죄의 공범으로 만든 것입니다. 밧세바의 목욕하는 장면을 목격한 그 작은 죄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또 죄가 죄를 낳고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결국 다윗은 그렇게 죄로 인해 마음이 병들고 썩어가는 그 영혼의 상태를 오늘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시로 표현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굵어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분노로 인해 견딜 수 없고 입을 열어 말할 수 없는 썩어 악취가 나는 상태, 그 영적인 상태를 지금 진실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죄인이 경험하는 죄의 증상들입니다. 우리도 이런 영적인 늪에 빠져 죄를 짓고 또 누구한테도 말하기 힘든 그 죄의 증상들을 과거에 한 번쯤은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죄의 증상을 그냥 무시하고 세상의 죄의 문화와 휩쓸려 살아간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위대함은 이 죄들을 기억하고 기념하여 다시는 후손들이 자신처럼 반복적으로 죄악을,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기념하며 교훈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진정한 위대함은 무엇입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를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다윗은 죄로 인하여 극심한 질병과 혹독한 육체적 고통 속에서도 비록 이 고난이 하나님의 심판이라 할지라도 끝까지 다윗과 함께 하시고 피투성이라도 이런 엄청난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며 자신을 버리지 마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모두 다 질그릇 같은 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잡고 있는 손을 놓으시는 순간 인생의 모든 것은 산산 조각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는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놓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빛내주시고 또 높여주셨던 하나님보다는 자신이 가장 깊은 죄에 빠져 그 수렁에서 헤어나올 길이 없을 때, 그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어 주셨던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주님을 높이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가 크지만 우리의 죄보다 더 넓고 깊은 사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십자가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결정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의 신앙을 본받아 주님 앞에 우리의 실수와 과오를 인정하고 주변 사람들의 그 반응보다 주님께서 우리의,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주님의 보혈을 날마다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신앙이 다시 회복되며 주님과 동행하며 그 복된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한 주의 삶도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주님의 도우심과 구원의 삶을 경험하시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삼십팔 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기념하고 기억해야 할 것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깊은 죄의 수렁에 빠져 있을지라도 끝까지 주님의 손을 붙잡고 다시 주님의 도우심과 구원의 삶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비록 어렵고 힘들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시며 회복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시게 하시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복된 수유동교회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